그럼 제이탑학원 박여진쌤을 찾아와!
에이비씨랑 디이에프가 합동일 때 합동기호 짝대기 몇 개? 세 개.
안녕하세요. 제이탑학원 박여진쌤입니다. 수학의 성적이 오르는 시점은 재미를 느끼는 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수학학원을 즐겁게 다니다 보면 수학에 자신감이 생기고 자연스럽게 실력이 올라가게 됩니다. 주기적인 일 대일 개별 면담으로 동기부여도 하고 있고요. 저와 함께 수업하는 아이들은 수학학원 가는 것을 즐거워합니다. 수학학원에서 오랜 시간을 보냅니다. 성적이 오르는 것을 스스로 느낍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수학을 좋아하게 됩니다.
안녕, 너네랑 함께 수업할 여진쌤이야. 선생님은 항상 너네를 기다리고 있으니까 빨리 와. Come on!